오늘의 말씀 시편 119편 121절에서 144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공의와 정의를 행하였으니 억압하는 자들에게 나를 내주지 마십시오. 주님의 종을 돕겠다고 약속하여 주시고 오만한 자들이 나를 억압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피곤해지고 주님의 의로운 말씀을 기다리다가 지쳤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맞아주시고 주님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종이니 주님의 증거를 알 수 있도록 나를 깨우쳐 주십시오. 그들이 주님의 법을 짓밟아 버렸으니 지금은 주님께서 일어나실 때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의 계명들을 금보다 순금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매사에 주님의 모든 법도를 어김없이 지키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합니다. 주님의 증거가 너무 놀라워서 내가 그것을 지킵니다. 주님의 말씀을 열면 거기에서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주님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벌리고 헐떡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시듯이 주님의 얼굴을 내게로 돌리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걸음걸이를 주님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떠한 불의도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사람들의 억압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러시면 내가 주님의 법도를 지키겠습니다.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밝은 얼굴을 보여주시고 주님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사람들이 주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니 내 눈에서 눈물이 시냇물처럼 흘러내립니다. 주님, 주님은 의로우시고 주님의 판단은 올바르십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증거는 의로우시며 참으로 진실하십니다. 내 원수들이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니 내 열정이 나를 불사릅니다. 주님의 말씀은 정련되어 참으로 순수함으로 주님의 종이 그 말씀을 사랑합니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는 당하지만 주님의 법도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의는 영원하고 주님의 법은 진실합니다. 재난과 고통이 내게 닥쳐도 주님의 계명은 내 기쁨입니다. 주님의 증거는 언제나 의로우시니 그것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고 이 몸이 활력을 얻게 해주십시오.
원작이 없는 오리지널 드라마라면 결말까지 긴장을 늦추지 못합니다. 그런데 원작이 있어서 이미 결말을 알고 있는 드라마의 경우도 많은 사람이 긴장하고 몰입해서 봅니다. 연출이 잘 된 드라마라면 한 회라도 더 연장해달라는 요청까지 빗발칩니다. 그러나 연출이 기대 이하라면 속히 끝내라며 시청을 포기하는 경우가 줄을 잇습니다. 이야기를 따라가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어쩌면 결말이 예고된 드라마와 같습니다. 우리는 힘든 과정을 잘 연출된 드라마를 보는 것과 같이 주님과 동행하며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연출자이신 하나님의 의도를 잘 이해하고 따르는 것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시인은 자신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고 자기 눈이 주의 구원과 의로운 말씀만 사모하였으며 주의 계명들을 순금보다 사랑했고 그의 영혼이 놀라운 주의 증거를 기억하며 율법을 지킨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주님께 자기를 박해하는 이들에게 넘기지 마시고 자기 보증이 되어 주시며 주의 율례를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또 주의 얼굴을 자기에게 돌이키사 은혜를 베푸시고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죄악이 자신을 주관하지 못하게 하시며 사람들의 박해에서 구원하시기를 구합니다. 그리고 주의 율법을 알고 이것으로 사는 자신은 주의 법도를 지킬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시인과 우리에게 당신의 율례들을 가르치시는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시인은 주의 증거들이 놀랍고 그 입의 말씀이 심히 순수하여 그 말씀에 비추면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악한 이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기 때문에 시인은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주의 능력은 무한하고 그의 말씀은 의로우신데 여전히 악인들이 권세를 휘두르는 것을 바라보는 시인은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라고 노래하면서 이제는 주의 구원을 소망하기에 지쳤으니 하나님께 속히 일하시라고 하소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지금까지 결코 당신의 일을 멈추신 적이 없으십니다. 오히려 태초부터 주의 구원의 경륜을 세우셔서 쉼 없이 한 단계 한 단계를 오랜 인내를 통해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시인은 이 과정 속에서 괴롭다고 주님께 일하시라고, 즉 속히 계획을 마무리하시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통해서 역사를 한 단계씩 성취해 가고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이 과정이 지리하고 힘겨운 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보다는 혼자서 발버둥 치는 시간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전히 일하시는 주님과의 동행을 다시 기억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